안녕. 오늘은 생일이에요. 지금 생일이어가지고 여기 해피가 바닥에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어, 원래는
어머나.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해피버스데이.
이렇게 있었어요. Happy 이렇게 happy birthday였는데 이렇게 이렇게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떨어져가지고 다. 그리고 바로 저 꽃 받았어요. 짠. 짠. 그리고 꽃 같았었고요. 선물도 되게 많이 받았어요. 바로 이 과자들도 받고요. 아무튼 많이 받았어요. 네. 전 거기서 가장 감동, 그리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것. 짜잔, Happy birthday 요거고요. 그리고 저는 요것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 특히 이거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풍선 냄새도 나고 이렇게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주 잠깐 이 분짜리 시간이었지만 보람찬 선물 소개였습니다. 생일 선물. 그럼 안녕.